당신이 생각하는 청렴은 무엇인가요?
제가 생각하는 청렴은 공정함입니다.
한국조폐공사는 평등함, 공정함을 위해 청렴의 참견, 청렴 조폐인 행동규범을 만들어 수평문화를 조성하였습니다. 또한 열심히 일하고 공정하게 보상받는 특별승진제도 셀프 세일즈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청렴은 투명함입니다.
신고처리 시스템의 공개, 전보 절차의 공개, 한국조폐공사는 모든 업무를 투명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청렴은 서로의 신뢰입니다.
한국조폐공사는 부정청탁 및 금품수수를 하지 않습니다. 청렴서약서를 통해 우리는 국민과의 신뢰를 약속하였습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우리는 2011년, 2018년도 8년 연속, 그리고 최근 2년 연속 청렴도 우수기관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2022년도에는 국민권익위원회 선정 청렴 컨설팅 멘토로 활동하여 신뢰 확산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주관하는 종합청렴도 평가가 올해도 8월에서 11월까지 실시됩니다.
청렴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청렴은 우리의 얼굴입니다.
청렴은 우리의 약속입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과 함께하는 한국조폐공사가 되겠습니다.